안녕하세요. Team 삐리에서 팀장과 촬영 감독을 맡은 배다혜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비주얼 디렉터를 메인으로 맡은 김영현입니다.
작품 Carnivore는 염소인 메리렘이 본능인 채식을 하지 않고 육식주의를 고집하다가 괴혈병 증상이 심해져 쓰러지게 되고 성류인 남자친구까지 잡아먹는 내용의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입니다. 작업을 하며 가장 큰 벽으로 느껴졌던 건 촬영이었습니다. 머릿속으로 그려보던 것과 실제로 카메라 앞에서 진행하는 건 전혀 다르더라고요. 액팅이나 카메라의 흔들림이 신경 쓰여 재촬영하는 일도 다수였습니다. 촬영 전에는 준비할 게 많았는데요. 세트, 조명, 카메라, 공간까지 까다롭고 손이 많이 갔습니다. 영상은 스톱모션 특유의 끊기는 매력을 살리기 위해 팔 프레임으로 촬영했습니다. 또 중간중간 소품이 흔들리거나 캐릭터의 손에 칠이 벗겨지면 수시로 보수하며 진행해야 했습니다. 촬영 공간은 빛이 일정해야 했기에 밀폐된 곳에서 조명을 켜고 작업해야 했고 덕분에 무척 더운 환경에서 장기간 서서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눈에도 무리가 가고 허리와 무릎이 특히 아팠지만 완성만 하자는 마음 하나로 끝까지 임했습니다.
스톱모션에서는 사이즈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임시로 캐릭터 크기를 정한 뒤 그에 맞춰 배경과 가구 크기를 조율했습니다. 벽지, 마룻바닥, 의상의 패브릭 등 패턴의 크기와 밀도도 꼼꼼히 고려했습니다. 처음 만드는 실물 배경이었기에 머릿속 시뮬레이션에 의존하며 여러 유의사항을 정했습니다. 방의 모든 면이 나오되 분리가 자유로울 것, 가구는 단단히 고정할 것, 조립마다 어색함이 없을 것 등이었습니다. 채색이 끝나고는 텍스처를 넣는 작업의 반복으로 화면에서 조화를 확인하며 밀도를 올려갔습니다. 배경이 작아 그림자가 얕게 느껴져 빛과 어둠을 보강해 깊이도 더해주었습니다. 촬영 과정에서는 제가 상상한 이미지를 더 잘 전달하기 위해 카메라 구도를 함께 맞추기도 했고, 조명은 익숙하지 않았지만 캐릭터와 배경의 무드를 살릴 수 있도록 감각을 익혀가며 작업했습니다.
초반 설정에서 지금의 스토리로 다듬어지기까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최종으로 회의한 내용을 가지고 스토리보드 릴을 만들었어요. 캐릭터를 만들 때는 안구도 움직였으면 스켈레톤은 꼭 쓰고 싶은데 이런저런 욕심을 담아 이번이 아니면 언제 해보겠냐는 마음으로 제작했어요. 헤드는 여유분까지 총 세 개 제작했고 손은 클로즈업 장면을 위해 별도의 큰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구매한 배경 소품도 하나하나 칠하고 또 만들었어요. 돌이켜보니 손이 안 가는 한 장 한 장이 없었네요. 사고도 많고 의견 조율도 필요했지만 돌아보면 졸업작품의 모든 제작 과정이 제게 가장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Carnivore는 육식동물을 뜻하지만 동시에 육식만으로 건강을 챙기려는 식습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직접 carnivore 식단을 시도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작품 구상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저는 평소 미장센이 잘 살아있는 작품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배경을 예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각 장면의 색과 구조가 이야기의 깊이를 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초록색을 염소의 심리를 상징하는 색으로 설정했습니다. 총 네 개의 주요 배경을 만들었는데요. 손인영 씨는 프로파간다 방송을 풍자하기 위해 일부러 종이박스와 단순한 색채를 사용해 투박하게 제작했습니다. 작품 밖에서는 우스운 방송이지만 캐릭터에게는 신념이 되는 장치로 의도했습니다. 거실은 메리램의 생활과 취향이 드러나면서 그녀의 이상과 현실이 미묘하게 삐걱거리는 상황을 여러 요소를 통해 표현했습니다. 제가 욕심내서 가장 공을 들인 배경이기도 했습니다. 꿈속의 잔디 장면은 초록색의 풀이 가득한 자연 속에서 본능은 잊고 폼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이상향을 나타냈습니다. 안방은 다른 공간들과 상이하게 초록색을 배제하고 영양 결핍과 허무함, 그리고 죽음을 암시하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거실보다 따뜻한 나무 색조를 사용해 공간과 사건의 대비로 염소가 느끼는 현실감 없는 상황을 표현했습니다. 음향 작업은 사실 자신 없는 분야였지만 팀원이 둘뿐이라 누군가는 해야만 했기 때문에 맡게 되었습니다. 소스를 하나하나 정리하고 찾는 과정은 생각보다 많은 끈기가 필요했습니다. 초반 티비 영상은 바보 같지만 중독성 있는 말투를 표현하기 위해 제 부족한 영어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즉흥적으로 찍은 이 장면은 오히려 더 어설프고 중독적인 분위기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메리램과 폼이 식사 중에 나누는 무슈 토끼씨 이야기는 가볍게 나누는 웃긴 이야기가 결국 웃을 수 없는 결말로 이어지는 장치로 활용했습니다. 이런 대사들은 관객의 기억에 더 오래 남도록 고민한 결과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어 대사는 제가 작성한 한국어 대본을 바탕으로 성우분들이 직접 번역해주셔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스톱모션의 매력은 실제하는 인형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작업에서도 그 과정을 직접 겪으며 신기함, 벅참, 아쉬움, 자책까지 수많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후련한 마음이 가장 크네요. 또한 이번이 처음 맡아본 팀장 경험이었는데 일 년 동안 팀으로 함께 작품을 완성하며 저 스스로도 크게 성장했다고 느꼈습니다.
이야기를 만들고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하는 과정은 저에게 큰 성장의 시간이었습니다. 개강 전 허리골절로 휴학 권유를 받았지만 졸업 의지 하나로 끝까지 이어갔습니다. 팀원과 함께 작업실에서 거의 일 년을 보내며 불안과 걱정 속에 버텼지만 지금은 그것마저 소중한 추억이라 느낍니다.
믿어주신 강승훈 지도교수님, 제작에 도움을 주신 스톱모션 스튜디오 감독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자리해준 친구들과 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형제와 부모님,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와 사랑을 깊게 느낄 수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작품에 도와주신 교수님들과 감독님들, 그리고 곁에서 힘이 되어준 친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